학창시절을 보낸 이 도시는 내가 태어난 고향은 아니지만 나에게는 고향과 같은 곳이다. 익숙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조금은 이제 낯설은 그러한 풍경들이 눈에 들어왔고 연인과 가족들이 이곳을 찾고 있었다. 시침 분침이 없는 시계들, 지금은 낡아서 쓰지 않은 물건들. 어려운 시절 유행 따라 살지 말고 형편 따라 살자는 격언. 쓰레기로 버려지겠지만 이곳에서는 골동품으로 생각해보게 하는 의미 있는 물건들로 전시되어 있었다. 도시에 어울리지 않게 웬 펭귄 마을? 펭귄 마을의 유래가 적혀져 있었다. 한 사람의 노력이 오늘날 이곳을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머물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것이다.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내 기억 속에 있는 물건들, 벽에 쓰여진 글귀들. 나 갈치다. 왜? 칼로 만들었으니까. 미소 짓게 하는 글귀들. 깨진 유리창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도 깨져 있을까? 시방 신장로로 와부랑께. 지금 큰 길가로 오라는 뜻이다. 주막의 글귀. 술은 취하지 않는다. 다만 몸이 흔들릴 뿐이다. 술 뒤지게 먹지 마라. 후회한다. 술집에 걸려있는 글귀치곤 재미있다. 쓰레기로 버려지는 물건들을 모아 재활용품으로 멋진 예술 작품을 만들고 있다. 세상에는 쓰레기란 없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김호건 촌장님과 함께 멋진 작품으로 변신하는 체험관도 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해봐, 해보세요. 내가 활동하고 있는 50 플러스 해피바이러스. 해봐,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오늘 이곳을 찾는 우리들에게 발걸음을 멈추고 생각하게 만든다. 옛날 우리에게 꿈을 주었던, 먹고 싶었지만 돈이 없어 침을 삼켰던 과자들. 지금은 불량식품이라고 하지만 그 당시 우리들에게는 정말 맛있는, 지금도 한 번쯤 먹고 싶은 과자들이다.
어린 자녀들과 이곳을 찾은 젊은 부모들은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며 이것들을 한 움큼씩 나누고 먹는다. 무용지물, 쓸모없는 물건들이라고 버려지는 것들이 이곳에서는 가치 있는, 생각해보게 하는, 추억을 불러들이는, 우리들을 끌어모으는 그러한 소중한 자산으로 재탄생되고 있다. 모든 것들은 다 쓸모가 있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님의 시기가 저절로 떠올랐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너도 그렇다. 촌장님은 일찍이 이걸 아셨나 보다. 펭귄 텃밭에는 펭귄 마을의 보물들이 수북이 쌓여있다. 펭귄 마을 총장님과 주민들에 의해서 이것들은 새로운 보물로 우리들을 아련한 추억으로 끌어들이는 소중한 자산으로 재탄생될 것이다. 오메, 왔는가? 잘 왔네. 반기는 말이다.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에서 우리의 근대사를 위해 노력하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얼굴들이 큰바위 얼굴처럼 그려져 있다. 시인 김현승님, 중국의 3대 음악가의 한 분이신 정율성님, 광주의 어머니 조아라님, 영원한 양림인 애국인 배유진님, 광주의 아버지 최흥종님이 그들이시다. 마을마다 있었던 옛 방앗간이 떠오른다. 이곳은 그대로 남아있다. 양림동을 굳건히 지키고 양림동을 키워온 학강초등학교. 추억의 옛 학교 모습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양림동을 지키고 있다.
이제 양림동을 나와 광주의 명물 충장로로 나왔는데요. 양림동 펭귄 마을의 유래는 아셨나요? 양림동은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셨는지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